그 앰프 rack이 높이가 좀 있기 때문에 높이가 한 칠백 좀 넘습니다. 그래서 어, 음, 베이스판이 튼튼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베이스판을 튼튼하게 이렇게 어, 바닥에 깔, 깔고 어, 측면에 이어 그 아까 동영상에 봤듯이 이 볼트를 체결해서 위로 올릴 겁니다. 그런데 이 베이스판 자체가 어, 저 가쪽에, 양쪽 가쪽에만 좀 이게 높고 나머지는 이렇게 공간이 많이 빕니다. 이렇게 쑥쑥 들어갑니다. 이렇게. 어, 이쪽에는 이제 배선 정리할 때도 도움이 될 수 있는 공간 같아서 이렇게 흡음재를 조금만 넣을 겁니다. 그래서 그 고정을, 이 베이스판 자체를 고정을 어, 맞볼트로 조으면 좋겠지만은 바닥에 맞볼트 조기가 좀 힘들고 어, 이, 이런 게 하나 있다면 좋겠는데 이, 이쪽 라인에는 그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쪽 라인에는 다행히 디시트 그 고정 요 볼트 자리가 다 이리 있습니다. 바닥에 약간 이 공간이 이리 단차가 이리 있기는 한데 여기다가 이 앵글을 요, 요 조으고 이걸 휘어서 요, 요, 요 측면에다가 어, 팔 밀리미터 볼트를 조아서 체결할 겁니다. 여기 다행히 총 네 개가 요 세 군데, 요 네 군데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프 박스가 튼튼하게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우프 박스 쪽에다가 기역자 앵글을 고정해서 저기다 어, 볼트 탭을 내서 이렇게 고정할 겁니다. 그럼 총 여덟 군데 고정이 되겠죠. 어, 그 작업을 지금 진행할 겁니다. 어, 지금 야간이라 좀 어두운, 어둡긴 한데, 어, 앰프 rack 베이스판 그 고정할 수 있는, 어, 핀을 여기에, 여기 볼트로 일단 여기 삼열 시트에 어, 고정되는 볼트 자리에 이렇게 좀 두꺼운 앵글 한 이 티쯤 되는 앵글을 이렇게 네 군데를 요렇게 네 군데를 이렇게, 이렇게 지지대를 만들고, 또 우프 박스가 좀 튼튼하게 고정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에도 앵글을 요, 요렇게 네 군데를 이렇게 고정을 했습니다. 이쪽에는 이제 피스로 좀 최대한 좀 정확하게 조아놓은 겁니다. 이게, 이게 좀 앰프 rack이 좀 두꺼운 편이고 무겁기 때문에 요즘 네 군데 정도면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를 이제 어, 앰프 rack에는 베이스판에는 어, 오 밀리미터 그 나사로, 나사로 볼트로 고정할 겁니다. 어, 고정하기 전에 어, 현재 이 카페트, 요 삼열 시트 쪽에 있던 카페트 바닥을, 이게 원래 오이엠 카페트입니다. 이게, 이게 생각보다 이게 흡음을 많이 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흡음재도 있고 이 카페트 자체의 플라스틱과 이 카페트가 흡음도 많이 해줍니다. 차음도 많이 해주고. 근데 이게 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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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없어졌으니까 그거 대신에 어, 카페트 두께 어, 못지않는 요, 요 십 밀리미터쯤 되는데 압축, 그, 그 압축으로 되어 있는 전면, 전면, 그 전면인데 어, 여기가 이제 코팅이 되어 있고 또 중간에도 코팅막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경우가 있냐면은 이 코팅면은 차음에 도움이 되고, 차음, 그리고 이 요 부분에 이제 전면 이제 압축, 압축은 요 압축되어 있죠. 요, 요게 어 이제 흡음을 해주는 겁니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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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요, 그 역할을 하는 거죠. 그리하고 또 그 베이스판 들어가고 하니까, 어, 이 매트보다는 좀 더 요, 또 기존 요 이렇게 방진 매트도 붙어 있고, 그래서 이제 요거 없는 대신에 이거 방진 매트가 그 역할을 할 겁니다. 이걸 시공한 다음에 베이스판을 이제 작업할 겁니다. 어, 이렇게, 어, 베이스판 고정 볼트를 다 체결하고, 요, 어, 원 카페트를 제거한 거 대신에, 어, 방음과 소음을 없애기 위해서 이렇게, 어, 조금 전에 봤던 잡맨 그 코팅제 두께 십 밀리미터짜리를 이렇게 도배하듯이 했습니다. 요리하면 기존 카페트하고 비슷하거나 약간 못할 겁니다. 그러나 이후에 이제 베이스판 더하고 제품이 들어가면 기존의 어떤 카페트를 걷어낸 것보다는 훨씬 더, 어, 더 조용한, 어, 그 노이즈를 이제 이렇게 그 바라볼 수 있을 겁니다. 어, 이렇게 베이스판을 놔봤습니다. 그러면, 어, 이게 이제 좌우하고, 어, 그 수평, 수평하고 좌우 센터에 이제 있는지도 확인해 봐야 되고, 그래서 일단은, 어, 이 여덟 개 볼트를 체결하기 전에, 어, 두 개만 체결하고 안 움직이게 한 다음에 조립을 다 해봐야 됩니다. 해보고 혹시나 좌우가 편차가 있으면 원체 이 타이트하게 이 부분에 타이트하게 한 오 밀리미터 차이도 남기지 않고 했거든요. 양쪽으로 다. 그렇기 때문에, 어, 한쪽으로 움직여 버리면 위에서 한쪽으로 쏠리게 되면 안, 된, 안 됩니다. 그래서 일단 요 우선에 여기에 탭을 요 네 군데 중에서 어, 양쪽 가에만 두 군데 탭을 고정한 다음에, 그러면 적당하게 안 움직이지 않습니까? 그러고, 어, 가상적으로 다 조립을 해보고 맞으면 이제 전체적으로 여덟 군데를 다 체결할 겁니다. 일단, 어, 탭을 내서, 어, 이렇게 고정할 건데, 어, 탭 낼 수 있는 도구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탭을, 어, 탭을 내는 도구는, 공구는, 어, 어, 우리가 그 카오디오 하시는 분들은 아마 탭을 내본 분이 많이 없습니다. 나사산을 만들어내는 거. 어, 근데 뭐, 어, 공장에 제조업을 하시거나 기계 조립하시는 분들은 이 탭 내는 기, 우리 카오디오에서 이제 피스, 어, 조으는 것만큼이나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음, 모든 그 사물들을 조립할 때는, 어, 고정하기 위해서 용접도 있고 피스도 있는데 나사가 제일 많습니다. 나사가 크든 적든 일단 나사는, 나사를 조으려면 나사산이, 어, 암, 그 박혀서, 어, 체계를 고정이 돼야 되는데, 그러려면, 어, 조으는 나사와 조여지는 너트 역할을 할 수 있는, 어, 또 부분을 탭을 낸, 낸다고 하는 겁니다. 그 탭을 우리는 지금은, 어, 뭐 카오디오에서는 뭐 동상 스피커를 조거나 할 때는 요, 요 폭이 요 폭이 오 밀리미터지 않습니까? 어, 화면에 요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가 이렇게 보이죠? 여기 오 밀리미터 많이 씁니다. 그 스피커를 조을 때도 오 밀리미터고 통상적으로 오 밀리미터입니다. 이게 그 다음에 팔 밀리미터가 있고 십 밀리미터 이리 쓰는데, 어, 우리가 볼트 그 일종의 시트 조는 볼트나 안전벨트 조는 볼트들은 십이 밀리미터짜리입니다. 어, 우리가 그거 쓸 일은 별로 없고, 그래서 이 오 밀리미터 탭을, 어, 쇠라든가 알루미늄이나 동에 내기 위해서는 원래, 어, 탭을 낼 때는 쇠는 그냥 이 탭을 바로 내면 되는데, 어, 동, 동이나 그, 아, 특히 알루미늄은 무르기 때문에, 어, 오 밀리미터 나사를 박기 위해서 헬리코일이라는 걸 또 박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거는 다, 뭐 다음번에 소개하지 않고 우리가 꼭 필요한 건 아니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 오 밀리미터 나사를 조기 위해서는 이 오 밀리미터짜리 요즘 이거 원래 손으로 하는 거 요게 있습니다. 여기다가 고정해서, 어, 이렇게 쓰는 건데 저는 이게 잘 안 하고 늦으니까 요 그냥 일반 우리 요, 요 나, <laughs> 어, 드라이버에다가 요 오 밀리미터 탭이 요렇게 여기입니다. 요것이 원래는 여기, 여기, 여기 꽂아 가지고 손으로 살랑살랑 살랑살랑 이래 해야 에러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어, 뭐 저는 이제 그 늦으니까 많이 해, 좀, 그래도 뭐 저, 저는 자주 탭을 냅니다. 뭐, 뭐 통 만들 때 요 나사를 조을 때가 많기 때문에 요래 갖고 하면 크게 뭐 살살 하면 문제 없습니다. 근데 여기, 여기 이제 이 나사산이 요 탭, 탭을 내는 이 탭이라고 합니다. 그 뭐 이게 우리가 뭐 엠 오다 그러면 오 밀리미터라는 뜻이죠. M이. 그럼 엠 오 탭 주세요. 그러면 이걸 줍니다. 그러면 요 지금 오 밀리미터 나사하고 똑같은 겁니다. 이게. 이, 이게 이제 들어가면서 요 끝이 좀 얇거든요. 요쪽 몸통보다는 어, 끝이 조금 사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적습니다. 그런데 여기 이제, 어, 우리 뭐, 어, 팽이처럼 싹 들어가면서 쇠를 이, 이게 고급 야문쇠입니다. 초경도 아니고 뭐 모르겠, 모르겠지만은 이 그 기존 이 구멍을 낸 그 속으로 들어가면서 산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산을 깎아내는 그 어떤 그, 그 찌꺼리 이물질은 밖으로 막 나옵니다. 나중에 보십시오. 그리고 어, 이게 이제 들어가려고 하면 미리 구멍이 나중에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쇠나 뭐 알루미늄에. 그래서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탭을 어, 내기 위해서는 어, 이걸 보고 탭, 이, 이게, 이게 길이가 아니고 탭입니다. 요, 요 도구가, 요 공구가 탭이고, 요 오 밀리미터를 내기 위해서는 요 사 밀리미터 길이가 있습니다. 사 밀리미터. 이, 이게 사 밀리미터짜리입니다. 사 밀리미터를 구멍 내고, 그러면 저 오 밀리미터가 들어가려고 하면, 어, 일 밀리미터가 크지 않습니까? 그게 나사, 나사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 오 밀리미터 나, 나사를 받고 싶다. 그러면 오 밀리미터 탭을 준비해야 되고, 그 다음에 오 밀리미터 탭으로 넣기 전에 사 밀리미터 길이가 구멍을 내야 된다는 거. 그러면 사 밀리미터 길이와 오 밀리미터 탭, 오 밀리미터 나사가 있으면 낼 수 있고, 또 한 가지는 그냥 내면 절대 안 됩니다.
우리가 요, 여기 절삭유, 절삭유라 그래요. 절, 절삭유. 이게 이제 우리 엔진 오일하고 달라가지고 쇠와 쇠끼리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때 열이 나지 않습니까? 예, 그, 그, 그래서 어, 우리가 군대에서 총, 총이 보면 그게 식스틴이라 모든 총에 보면 노리쇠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지 않습니까? 그 베어링이 있는 거 아닙니다. 노리쇠가 왔다 갔다 왔다 하면서 순간적으로 엄청 움직이지 않습니까? 연발로 쌀 때는 그 노리쇠가 녹이 슬면 안 움직입니다. 어, 그거, 그게 총을 너무 오랫동안 안 쓰고 방치하고 비 맞았는데 청소 안 했다. 그래가지고 뭐 일, 이 개월 넘게 지나갔다. 그러면 약간의 녹이 슬어 가지고 노리쇠가 안 움직입니다. 어, 그래서 장전이 잘 안 될 때가 있죠. 그래서 항상 군대에서는 그 총분해 그걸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때 총 그 부속을 닦을 때 쓰는 게 바로 이거, 이겁니다. 이게, 이게 변기, 그때는 변기유라 그러죠. 변기를 닦는다 해서 변기유. 그게 이제 녹도 닦아내고, 어, 그러게, 그게 녹 방지도 하지만은, 그게 좀 그 부품 속에, 그 총 안에 부품 속에 살짝 살짝 발려져 있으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때 우리 엔진 오일에 그 피스톤이 왔다 갈 때 하는 것처럼 그게 약간 이제 어, 부드럽게 쇠가 그 왔다 갔다 잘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게, 어, 우리가 여기서 사, 사회인 데서는 이제 뭐 절삭유라 하기도 하고 뭐 그럽니다. 그래서 이게 뭐냐면은, 어, 이거를, 이, 이 기름을 요 탭에다가 반드시 묻혀야 됩니다. 묻, 요렇게 묻혀 가지고 여기에 덤벙덤벙 있을 때 구멍을 내야 잘 납니다. 안 그러면 바로 이게 달라붙어서 안 됩니다. 뭐 이게 만약에 이 변기유가 없다면 이거 무조건 이거로 해야 됩니다. 이거로 살랑살랑 아주 가볍게 살랑 풀었다 조았다 풀었다 조았다 반복하면서 해야 되고, 그럼 늦, 늦지 않습니까? 손도 아프고. 그래서 어, 변기유를 발라서 이거 갖고 쑥 쑥 하면 바로 나옵니다. 어, 지금 한번 해보러 가겠습니다. 예, 이게 동영상을 제가 생각대에 놓고 하는 거라 잘 놀란가 모르겠는데 이제 확대해서 보시면 됩니다. 일단은 이, 이 자리에다가 이 자리에다가 이제 이 오 밀리미터짜리 나사를 조을 겁니다. 그러면 어 이게 나사가 어 조으기 위해서는 아까 설명했듯이 이 사 밀리미터 길이를 가지고 구멍을 내야 된다 했습니다. 그럼 한번 내보겠습니다. 일단 요거를 좀 묻혀주면, 일명 아까 말하기 좋은 변기유, 절삭유죠. 일단 여기다 하나 구멍을 내보겠습니다. 이걸 구멍을 내야 좋을 수 있으니까. 여기 십이 밀리미터 두께거든요. 자세가 좀 안 됩니다.
어이구. 일단 요거는 청소기로 그으면 하려고 하고, 그럼 열어 놔두고 제가 시범을 보여주는 입장이니까 빠르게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오 밀리미터 나사산하고 똑같은 탭이지 않습니까? 요 탭을 또 내나 요 기름을 묻혀야 됩니다. 요거 좀 묻혀갖고 무조건 묻혀야 됩니다. 그래 넣으면 됩니다. 이제 사 밀리미터 길이로 구멍을 냈기 때문에 요 일 밀리미터 넓은 이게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이게 들어가는 입구가, 이 들어가는 입구가 좀 좁거든요. 그러니까 딱 넣으면 돌면서 이 우리 돌려주는 힘에 의해서 이렇게 이제 일 밀리미터 정도 뺑돌로 하면 영 점 오 밀리미터 아닙니까? 그 정도는 이 나사, 이 탭에 산이, 어, 쇠가 좋은 거기 때문에 일반적인 쇠는 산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러면은 요거 뭐 다 풀어줘야 되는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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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보이죠? 이게 이제 그래서 깎여 놓은 겁니다. 이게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요 안에 이제 찌꺼기를 빼내야 되니까 빠르게 하지 말고, 이제 요, 요 찌꺼기는 빨리 나오죠. 이제 에어를 부으면 좋은데 일단은 그래가지고 이 오 밀리미터 나사를 한번 주워 보겠습니다. 요거 피스보다 피스는 안 되는데 들어가죠. 잘 들어갑니다. 그래 주워버리고, 근데 저쪽에 한 개 더 내보겠습니다. 예. 이제 또 조금 전에 한 거하고 똑같은 방식으로 하는 겁니다. 일단은 오 밀리미터 나사를 조기 위해서 오 밀리미터 탭을 내야 된다는 거. 그리고 오 밀리미터 탭을 내기 위해서는 사 밀리미터짜리, 사 밀리미터짜리 어, 길이로 구멍을 먼저 내야 된다는 거. 요 삼십, 여기 정확하게 양쪽으로 정확하게 지금 되어 있으니까 한번 더 확인해보고. 이 또 일단 전체 조립을 해보고 틀리면 수정해야 됩니다. 이 박스 자체가 또 잘못 또 좋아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맞다고 보고 제가 과감하게 해보겠습니다. 이 길이를 회전으로 확 하는 방법도 있고, 이게 이제 그 이 길이가 좀 그 잘 갈고 쓰면 날이 좋기 때문에 꾹 눌려서 힘으로, 어, 고속보다는 힘으로 저속으로 하는 게 더 좋습니다. 길이도 열도 안 받고. 그리고 이거 나사, 이거는 이제 탭이죠. 조금 전에 이거 변기에 묻었습니다.
그래갖고 요, 요 수직으로 그대로 들어가야 되겠죠. 이거는 밀 필요 없습니다. 지그시 놔두면 지가 파고 들어갑니다. 지가 지가 파고 들어갑니다. 절대 밀 필요 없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지가 쭉 빨리 들어갑니다. 왜? 나사산이 있기 때문에 지가 쑥 들어갑니다. 밖으로 풀고. 그러면 여기에 찌꺼기 나오죠. 나사산을 만든 찌꺼기입니다. 이게 이게 이제 기름이 있기 때문에 이게 더 이게 별 그 열도 안 나고 달라붙지도 않고 그렇습니다. 이제 한 번 더 에어가 있으면 한 번 더 건너 되는데 지금 에어 보기가 시간 걸린 게, 이거는 밀고 당기고 할 필요 없습니다. 잡고만 있으면 지가 들어갑니다. 제일 처음 넣을 때만 조금만 힘을 주면 그 다음부터는 지가 쑥쑥쑥 들어갑니다. 근데 속도를 훅 이러면 안 되고 조금 전에 좀 천천히, 최대한 천천히 해야 됩니다. 이거 뭐 일단, 일단은 나중에 다시 또 풀어야 되니까 지금 바로 조아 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두 개 했으니까 이제 됐고, 예, 베이스판 이제 임시로 고정하고 전체적으로 이제 이게 좌우 균형 이게 맞는지도 확인해 해 본 다음에 어, 전, 정확한 베이스판에 고정을 해야 어, 기울기가 정확하기 때문에 일단은 베이스판을 볼트 두 개만 주었습니다. 기본적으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야무치는 않지만은, 그러나 전체적으로 이게 렉을 어, 조립해 해 보는데 어, 문제 없을 만큼은 지지가 되니까 일단 그 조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조립했을 때 균형이 맞고 이 상단부까지, 이 상단부까지 올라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밑에가 일이 됐거나 일이 되면은 여기서 잘 우버 박스 상태로 잘 됐지만은 또 박스가 잘못 놓여질 수도 있고 하니까 일단은 한번 가상적으로 조립을 해봐야 되는 겁니다.